관련 법인 설립 후 서비스를 운영하기 위해선 VASP라이센스를 취득해야 합니다. VASP란 가상자산과 현금 등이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서비스를 운영하는 사업자들을 말하는데 정보 보안 인증, 개인정보보호 인증, 자금 세탁 방지 인증 등을 득한 뒤 FIU에 신고 수리를 해야 합니다. 라이센스 제도라고는 하지만 사실 정부 당국의 컨트롤을 받기 위한 시스템에 들어가는 제도권화 절차라 보시면 됩니다. 하지만 이 인증 절차가 워낙 어렵고 비용도 많이 들며 기간도 거의 1에서 2년 정도가 소요됩니다. 인증 후엔 현물거래소나 지갑 서비스 등 큰 자본의 기업이 아니면 수익을 내기 힘든 비즈니스 모델에 한정된 서비스만 운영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이유로 웬만한 사업체가 아닌 이상 국내 법인으로는 관련 사업을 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입니다. 만약 라이센스를 취득하지 않고 코인 발행, 거래소 운영 등을 할 경우 5년 이하 징역, 5천만 원 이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.